5위는 샤오미 어메이즈핏 GTS 4 미니입니다. 지난 2022년 8월 출시된 제품이죠. 이 제품은 가성비를 챙기려는 분들께 추천할 수 있습니다. 기본 기능에 충실하죠. 아몰레드를 탑재한 스마트워치입니다. 해상도는 336에 384이며 화면 크기는 1.65인치죠. 운동과 건강을 측정하기에 좋은 제품 중 하나입니다. 운동 시에는 속도, 이동거리, 페이스, 활동시간, 보행수, 걷기, 달리기, 날씨 정보, elliptical, 수영, 자전거 타기 등 다양한 정보를 알 수 있고요. 건강을 위해 심박수 측정, 혈중 산소 농도, 칼로리, 수면 정보, 여성 건강 모니터링 및 스트레스 지수까지 확인 가능합니다. 마이크, 메시지 알림, 전화 알림이 가능하고요. 방수 및 방지는 5ATM까지 됩니다. GPS, 블루투스 5.2까지 연결이 가능하네요. 배터리 용량은 270mAh이며 평균 사용기간은 15일입니다. 색상은 블랙, 핑크, 아이보리, 블루로 출시됐네요. 4위는 삼성전자 갤럭시 워치 5 44mm입니다. 지난 2022년 8월 출시된 제품이죠. 시리즈 최초 사파이어 크리스탈 디스플레이를 탑재한 제품입니다. 디스플레이에는 슈퍼 아몰레드를 탑재했고요. 해상도는 450에 452죠. 무게는 33.5g입니다. 웨어 OS를 탑재한 제품으로 듀얼 코어의 1.18GHz의 스펙을 지녔네요. 램은 1.5GB이며 내장 메모리도 16GB까지 있습니다. 다른 제품들과 마찬가지로 해당 제품은 운동과 건강을 측정하기에 좋은 제품 중 하나입니다. 운동 시에는 운동량, 속도, 이동거리, 페이스, 활동시간, 보행수, 걷기, 달리기, 날씨, 수영, 자전거 타기, 요가, 고도, 등산 등 다양한 정보를 알 수 있고요. 건강을 위해 체성분 분석, 심전도, 혈압, 심박수 측정, 혈중 산소 농도, 칼로리, 체온, 수면 정보, 코골이 감지, 여성 건강 모니터링까지 확인 가능합니다. 와이파이는 물론이고 GPS, NFC, 블루투스 5.2까지 연결이 가능하고요. 음악 컨트롤과 메시지 알림, 무선 충전도 되죠. 분실 방지 기능도 있습니다. 스피커와 마이크가 있어 통화가 가능합니다. AI 음성 인식도 되네요. 이 밖에 긴급구조 요청도 가능합니다. 방수 방지는 5기압에 IP68까지 됩니다. 배터리 용량은 410mAh이며 평균 사용기간은 이틀 안쪽입니다. 색상은 그라파이트, 사파이어, 실버로 출시됐네요.
3위는 애플워치 SE2입니다. 지난 2022년 9월 출시된 애플 기반 스마트워치죠. 이 제품은 AOD를 기대하지 않는 분들께 추천할 수 있습니다. 이상의 능력을 예상외로 낮은 가격에 만날 수 있게 해주는 시계로 유명하죠. 하지만 애플 생태계에서만 쓸 수 있습니다. iOS, watchOS를 탑재해 애플 제품에서만 작동합니다. 40mm 기준 화면 크기는 1.57인치고요. T4 OLED 패널의 해상도는 324에 394입니다. 듀얼 코어인 애플 S8 모바일 AP를 탑재했으며 1기가 램을 지니고 있죠. 내장 메모리는 32GB입니다. 이 제품도 다양한 운동 정보를 제공하는데요. 운동량, 속도, 이동거리, 페이스, 활동시간, 보행수, 걷기, 달리기, 날씨, 로잉머신, 골프, elliptical, 스키, 수영, 자전거 타기, 요가, 고도, 등산, 승마까지 됩니다. 또한 건강 정보로는 심박수 측정, 칼로리, 수면 정보, 여성 건강 모니터링, 낙상 감지, 충돌 감지 정보까지 제공하죠. 와이파이, 블루투스 5.0의 GPS, NFC 연결이 가능하고요. 스피커, 마이크가 달려 있습니다. SNS 알림, 음악 컨트롤, 메시지 알림, 무선 충전, 전화 알림, 통화 가능, 긴급 구조 요청 기능을 제공합니다. 5기압 방수 제품이며 배터리 용량은 225mAh입니다. 2위는 삼성전자 갤럭시 워치 5 프로 골프 에디션입니다. 지난 2022년 8월 출시된 제품이죠. 이 제품은 필드에서 더욱 빛나는 손목 위캐디란 슬로건을 걸고 탄생했습니다. 부모님께 드리면 사랑받는 효자템이죠. 디스플레이에는 슈퍼 아몰레드를 탑재했고요. 해상도는 450에 452며 무게는 46.5g입니다. 웨어 OS를 탑재한 제품으로 듀얼 코어의 1.18GHz의 스펙을 지녔네요. 램은 1.5GB이며 내장 메모리도 16GB까지 있습니다. 해당 제품은 특히나 운동과 건강을 측정하기에 좋은 제품 중 하나입니다. 운동 시에는 운동량, 속도, 이동거리, 페이스, 활동시간, 보행수, 걷기, 달리기 측정이 가능하고요. 날씨, 골프, 수영, 자전거 타기, 요가, 고도, 등산 등 다양한 정보를 알 수 있네요. 건강을 위해 체성분 분석, 심전도, 혈압, 심박수 측정, 혈중 산소 농도, 칼로리, 수면 정보, 체온, 코골이 감지, 여성 건강 모니터링까지 확인 가능합니다. 와이파이는 물론이고 GPS, NFC, 블루투스 5.2까지 연결이 가능하고요. 배터리 용량은 590mAh입니다. 평균 사용은 4일 정도 되네요. 분실 방지를 지원하고요. 스피커, 마이크로 SNS 알림, 음악 컨트롤, 메시지 알림, 무선 충전, 전화 알림의 통화까지 되죠. 진동은 물론이고요. AI 음성 인식도 가능합니다. 어르신께는 긴급구조 요청도 매력 포인트죠. 방수 및 방진은 5기압까지 되며 IP68 제품입니다.
여기에 스마트 캐디 앱까지 완벽하네요. 1위는 애플워치 시리즈 8입니다. 지난 2022년 9월 출시된 제품이죠. 이 제품은 지난 버전에 비해 충돌 감지 기능과 손목 온도 센서 추가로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건강 기능이 매력적입니다. T4 OLED 디스플레이를 사용했고요. 45mm 기준 해상도는 484에 396입니다. Dual core 애플 S8 모바일 AP를 탑재했으며 1기가 램을 지니고 있죠. 내장 메모리는 32GB입니다. 운동할 때 활용하기 좋습니다. 운동량, 속도, 이동거리, 페이스, 활동시간, 보행수, 걷기, 달리기, 날씨까지 알려주고요. 골프, elliptical, 스키, 수영, 자전거 타기, 요가, 고도, 등산, 승마 정보도 알 수 있네요. 심전도, 심박수 측정, 혈중 산소 농도, 칼로리, 수면 정보, 체온, 여성건강 모니터링, 낙상 감지 및 충돌 감지로 건강을 챙길 수 있죠. 연결은 와이파이, GPS, NFC, 블루투스 5.0까지 되고요. 스피커와 마이크로 통화는 물론이고 음성 인식도 됩니다. 평균 사용 시간은 36시간이네요. 분실 방지 기능의 SNS 알림, 음악 컨트롤, 메시지 알림, 전화 알림, 긴급 구조 요청도 가능하네요. 무선 충전도 매력적이죠. 방수 및 방지는 5기압에 IP6X까지 됩니다. 크리스마스가 다가옵니다. 선물을 고심하는 분들이라면 스마트워치도 목록 중 하나일 겁니다. 상대가 평소에 꾸준히 운동을 한다면 선물하기 좋은 아이템입니다. 특히 스마트워치는 운동 체크, 수면 체크에 특화된 제품이 많죠. 골프에 유용하게 쓰이거나 등산처럼 위치 정보나 거리 측정이 필요한 운동에는 상당히 유용합니다. 이에 이번 탑성비에서는 현재 가장 인기가 많은 스마트워치 순위를 찾아봤습니다. 여러 사이트의 결과와 주관적인 평가가 섞여 있으니 재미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해당 제품의 링크는 더보기란에 있습니다. 구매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